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운명을 밝히는 대운신녀입니다. 제 마음속 깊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꿈과 간절한 바람이 느껴지는 따스한 오후입니다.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도 우리의 꿈은 늘 살아 숨쉬고 더 큰 빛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 유월의 마지막 주 햇살 가득한 이 시간, 오늘은 천백칠십팔 회 로또를 위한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여러분의 띠에 따른 맞춤형 행운 번호와 행운을 부르는 색상, 그리고 가장 좋은 구매 시간까지 대운신녀의 지혜를 모두 담아 여러분의 삶에 작은 기적을 불어넣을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잠깐! 아직 대운신녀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빛나는 운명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뎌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큰 행운의 기운을 불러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매주 가장 먼저 대운신녀의 특별한 로또 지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려요. 댓글창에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을 적어주세요. 작은 바람이든 큰 꿈이든 상관없어요. 대운신녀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댓글에 따뜻한 기운을 불어넣어 드릴게요. 진심 어린 마음으로 여러분의 소원이 꼭 이루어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특별한 번호들을 함께 확인해 볼까요? 천백칠십팔 회 로또 추첨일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음력 유월 사일 명리학적 분석. 이번 천백칠십팔 회 로또 추첨일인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은 양력으로 을사년 계미월 무진일입니다. 음력으로는 유월 사일입니다. 일주인 무진은 양의 흙기운이 두드러져 안정적이고 견고한 토의 기운이 지배적임을 나타냅니다. 땅은 모든 것을 품고 기르는 어머니의 기운과 같아 노력한 만큼의 결실을 맺게 해주는 에너지가 강한 날입니다. 월주인 계미는 계의 음의 물과 미, 음의 흙이 만나 조화롭고 유연한. 마지막으로 년주인 을사는 을의 음의 나무와 사의 음의 불기운으로 성장과 활력을 뜻하며 꾸준히 나아가면서도 강한 추진력을 얻는 기운을 상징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천백칠십팔 회 추첨일은 무진일의 강한 흙기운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결실을 기대할 수 있으며 동시에 계미월의 조화로운 기운 속에서 예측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는 날입니다. 특히 흙의 기운이 강함으로 성실하고 꾸준한 자세로 임하는 사람에게 더욱 큰 복이 따를 것입니다. 기대할 수 있으면 동시에 임오월의 변화무쌍한 기운 속에서 예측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는 날입니다.
특히 흙의 기운이 강하므로 성실하고 꾸준한 자세로 임하는 사람에게 더욱 큰 복이 따를 것입니다. 이제 띠별 행운번호와 행운 색상, 구매 최적의 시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쥐띠 천구백사십팔, 천구백육십, 천구백칠십이, 천구백팔십사, 천구백구십육 년생. 쥐띠 여러분, 이번 주는 지혜와 직감이 빛나는 특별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행운 번호 칠, 십사, 이십삼, 삼십일, 삼십팔. 명리학적 분석 칠은 쥐띠의 지혜와 통찰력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십사는 꾸준함과 성실함을 통해 재물을 모으는 기운을 담고 있어요. 이십삼은 새로운 시작과 변화를 통해 큰 기회를 맞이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삼십일은 재물운과 명예운이 함께 상승하는 기운의 숫자이며 삼십팔은 꾸준한 노력으로 큰 성공과 성취를 이룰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행운 색상 진한 파란색, 은색. 음양오행 분석 쥐띠는 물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한 파란색은 물의 기운을 더욱 강하게 하여 지혜와 유연함을 증폭시키고 은색은 금의 기운으로 물을 생하여 재물운을 북돋아줍니다. 최적 구매 시간 오전 구 시 십일 시, 오후 삼 시 오 시. 음양오행 분석 오전 아홉 시 십일 시 사 시와 오후 세 시 오 시 신시는 각각 화와 금의 기운이 강한 시간대로 쥐띠에게 부족할 수 있는 적극성과 결단력을 보충해 큰 이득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대운신녀의 조언 특히 이번 주 수요일에 구매하시면 더욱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소띠 천구백사십구, 천구백육십일, 천구백칠십삼, 천구백팔십오, 천구백구십칠 년생. 소띠 여러분의 성실함이 큰 빛을 발할 시간입니다. 행운 번호 삼, 십이, 십구, 이십칠, 삼십오. 명리학적 분석 삼은 소띠의 안정성과 신뢰를 기반으로 한 성장을 뜻합니다. 십이는 조화와 완벽함을 추구하며 재물을 쌓는 기운을 나타내요. 십구는 새로운 시작과 번영의 에너지가 강하며 이십칠은 내면의 지혜와 영적인 성장을 통해 큰 복을 불러오는 숫자입니다. 삼십오는 노력한 만큼 풍부한 수확과 결실을 약속합니다. 행운 색상 갈색, 황금색. 음양오행 분석 소띠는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갈색은 흙의 안정성과 꾸준함을 상징하여 재물운을 견고하게 하며 황금색은 금의 기운으로 흙이 금을 생하여 풍요로운 결실을 가져다 줍니다. 최적 구매 시간 오전 칠 시 구 시, 오후 육 시 팔 시. 음양오행 분석 오전 일곱 시 구 시 진시는 흙의 기운이 강하고 오후 여섯 시 팔 시 유 시는 금의 기운이 강해 소띠에게 재물을 모으는 데 필요한 기운을 보충해줍니다.
대운신녀의 조언, 천천히 신중하게 번호를 선택하세요. 여러분의 신중함이 큰 행운을 가져다 줄 거예요. 호랑이띠 천구백오십, 천구백육십이, 천구백칠십사, 천구백팔십육, 천구백구십팔 년생. 용맹한 호랑이띠 여러분, 이번엔 정말 강력한 에너지가 느껴져요. 행운 번호 일, 십오, 이십이, 이십구, 삼십육. 명리학적 분석 일은 호랑이띠의 리더십과 강한 추진력을 상징하며 새로운 기회를 만듭니다. 십오는 조화와 균형을 통해 주변의 도움을 받아 재물을 얻는 기운을 뜻합니다. 이십이는 강력한 성취와 목표 달성을 의미하는 마스터 넘버로 큰 복을 부릅니다. 이십구는 뛰어난 직관력과 영감을 통해 재물을 얻는 행운의 숫자이며 삼십육은 책임감과 봉사심을 통해 명예와 재물을 동시에 얻는 기운을 나타냅니다. 행운 색상 주황색, 빨간색. 음양오행 분석 호랑이띠는 나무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황색과 빨간색은 모두 불의 기운으로 나무가 불을 생하여 호랑이띠의 활력과 열정을 북돋아주어 재물을 불러오는데 강한 에너지를 부여합니다. 최적 구매 시간 오전 십일 시 오후 일 시, 오후 칠 시 구 시. 음양오행 분석 오전 십일 시 오후 일 시 오 시는 불의 기운이 가장 왕성한 시간으로 호랑이띠의 적극성을 극대화하며 오후 일곱 시 구 시 술시는 흙의 기운이 강해 나무의 기운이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운신녀의 조언 자신감 있게 과감하게 선택해보세요. 토끼띠 천구백오십일, 천구백육십삼, 천구백칠십오, 천구백팔십칠, 천구백구십구 년생. 온화하고 섬세한 토끼띠 여러분, 이번 주는 특별한 감성의 기운이 있어요. 행운 번호 육, 십일, 십팔, 이십오, 삼십이. 명리학적 분석 육은 토끼띠의 온화함과 사랑, 그리고 가정을 통한 안정적인 재물운을 나타냅니다. 십일은 뛰어난 직감과 영감을 통해 예상치 못한 기회를 잡는 마스터 넘버입니다. 십팔은 독립적인 성공과 물질적 풍요를 의미하며 이십오는 분석적이고 지혜로운 사고로 재물을 쌓는 데 유리한 숫자입니다. 삼십이는 창의적인 표현과 소통을 통해 명예와 재물을 얻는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행운 색상 연분홍색, 연두색. 음양오행 분석 토끼띠는 나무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분홍색은 불의 기운으로 나무의 기운을 펼치게 하고 연두색은 나무의 기운을 강화하여 성장과 번영의 기운을 북돋아줍니다.
최적 구매 시간 오전 팔 시 십 시, 오후 사 시 육 시. 음양오행 분석 오전 여덟 시 십 시 묘시는 나무의 기운이 강한 시간으로 토끼띠에게 적합하며 오후 네 시 육 시 유시는 금의 기운이 강해 나무에게 좋은 기운을 더해 재물운을 높입니다. 대운신녀의 조언 마음이 평온할 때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뱀띠 천구백오십삼, 천구백육십오, 천구백칠십칠, 천구백팔십구, 이천일 년생. 신비롭고 지혜로운 뱀띠 여러분, 직감이 특히 예리한 시기예요. 행운 번호 이, 구, 십칠, 이십육, 삼십사. 명리학적 분석인은 뱀띠의 유연함과 협력, 그리고 주변과의 조화를 통해 재물을 얻는 기운을 나타냅니다. 구는 완성의 숫자이며 봉사와 희생을 통해 큰 복을 불러오는 기운이 강합니다. 십칠은 영적인 통찰력과 지혜를 통해 물질적, 정신적 성취를 동시에 이루는 행운의 숫자입니다. 이십육은 비즈니스적인 수완과 실용적인 능력을 통해 큰 재물을 모으는 데 유리하며 삼십사는 안정성과 질서를 기반으로 꾸준히 재산을 증식시키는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행운 색상 검은색, 짙은 녹색. 음양오행 분석 뱀띠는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검은색은 물의 기운으로 뱀띠의 강한 불 기운을 조화롭게 하고 짙은 녹색은 나무의 기운으로 불을 생하여 뱀띠의 기운을 북돋아 주어 재물을 불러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최적 구매 시간 오전 육 시 팔 시, 오후 구 시 십일 시. 음양오행 분석 오전 여섯 시 팔 시 묘시는 나무의 기운이 강해 뱀띠에게 활력을 더하며 오후 아홉 시 십일 시에 시는 물의 기운이 강해 뱀띠의 과도한 불 기운을 조절하여 균형 잡힌 행운을 불러옵니다. 대운신녀의 조언 조용하고 집중할 수 있는 환경에서 번호를 선택하세요. 말띠 천구백오십사, 천구백육십육, 천구백칠십팔, 천구백구십, 이천이 년생. 자유롭고 활동적인 말띠 여러분. 이번 주는 움직임의 에너지가 강해요. 행운 번호 오, 십삼, 이십일, 이십팔, 삼십칠. 명리학적 분석 오는 말띠의 자유롭고 모험적인 정신을 상징하며 새로운 변화를 통해 재물을 얻는 기운이 강합니다. 십삼은 변화와 전환의 시기에 오히려 큰 기회를 잡고 발전하는 힘을 뜻합니다. 이십일은 성공과 성취의 기쁨을 의미하며 특히 새로운 아이디어를 통해 재물을 얻는 데 유리합니다.
이십팔은 강한 리더십과 독립적인 정신으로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며 큰 재물을 얻는 기운을 나타냅니다. 삼십칠은 창의적인 영감과 뛰어난 직감을 통해 예상치 못한 행운을 불러오는 숫자입니다. 행운 색상 밝은 노란색, 주황색. 음양오행 분석 말띠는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밝은 노란색은 흙의 기운으로 불이 흙을 생하여 안정적인 재물 기반을 마련하고 주황색은 불의 기운을 강화하여 말띠의 활력과 재물운을 증폭시켜줍니다. 최적 구매 시간 오전 십 시 십이 시, 오후 오 시 칠 시. 음양오행 분석 오전 열 시 십이 시 사 시와 오후 다섯 시 칠 시 육 시는 각각 불과 금의 기운이 강한 시간대로 말띠의 활동적인 기운을 안정적으로 이끌어주고 결실을 맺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운신녀의 조언 활기찬 기분일 때 구매하세요. 양띠 천구백오십오, 천구백육십칠, 천구백칠십구, 천구백구십일, 이천삼 년생. 따뜻하고 배려심 많은 양띠 여러분, 온화한 기운이 행운을 부를 거예요. 행운 번호 사, 십, 이십, 삼십, 삼십팔. 명리학적 분석 사는 양띠의 안정성과 신뢰의 기반을 나타내요. 십은 완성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십은 협력과 균형의 에너지를 담고 있어요. 삼십은 창의적 표현과 기쁨을 상징합니다. 삼십팔은 비즈니스 성공과 성취를 나타내고요. 행운 색상 흰색, 연보라색. 음양오행 분석 양띠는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흰색은 금의 기운으로 흙이 금을 생하여 재물을 불러오고 연보라색은 화의 기운을 띠어 흙의 안정성을 더해주어 재물운을 견고하게 합니다. 최적 구매 시간 오전 구 시 십일 시, 오후 이 시 사 시. 음양오행 분석 오전 아홉 시 십일 시 사 시는 불의 기운이 흙을 돕는 시간이며 오후 두 시 사십이 시는 흙의 기운이 가장 강해 양띠의 재물운이 안정적으로 상승하는 데 유리합니다. 대운신녀의 조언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구매하면 더욱 좋아요. 원숭이띠 천구백오십육, 천구백육십팔, 천구백팔십, 천구백구십이, 이천사 년생. 영리하고 재치 있는 원숭이띠 여러분. 기발한 아이디어가 행운을 가져다 줄 거예요. 행운 번호 칠, 십사, 이십오, 삼십이, 삼십구. 명리학적 분석 칠은 원숭이띠의 영리함과 기발한 아이디어를 통해 행운을 불러오는 숫자입니다. 십사는 균형과 조화를 통해 안정적으로 재물을 모으는 기운을 나타냅니다.
이십오는 뛰어난 지혜와 분석적인 사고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재물을 얻는데 유리하며 삼십이는 탁월한 소통 능력과 창의적인 표현으로 명예와 재물을 동시에 얻는 행운의 숫자입니다. 삼십구는 완성과 봉사 정신을 통해 주변의 인정을 받고 큰 복을 불러오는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행운 색상 밝은 파란색, 초록색. 음양오행 분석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밝은 파란색은 물의 기운으로 금이 물을 생하여 재물운을 유연하게 흐르게 하고 초록색은 나무의 기운으로 금이 나무를 극하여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최적 구매 시간 오전 팔 시 십 시, 오후 삼 시 오 시. 음양오행 분석 오전 여덟 시 십 시 진시는 흙의 기운이 금을 생하는 시간으로 원숭이띠의 재물운을 돕고 오후 세 시 오 시 신시는 금의 기운이 가장 강해 원숭이띠에게 가장 강력한 행운의 기운을 부여합니다. 대운신녀의 조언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믿고 선택해보세요. 닭띠 천구백오십칠, 천구백육십구, 천구백팔십일, 천구백구십삼, 이천오 년생. 정확하고 완벽주의적인 닭띠 여러분. 세심함이 큰 행운을 가져다 줄 거예요. 행운 번호 삼, 십일, 십구, 이십칠, 삼십오. 명리학적 분석 삼은 닭띠의 정확하고 세심한 성격에서 나오는 창의성과 소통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십일은 뛰어난 직감과 영감으로 예상치 못한 기회를 잡는 마스터 넘버입니다. 십구는 독립적이고 주도적인 행동으로 성공과 재물을 얻는 데 유리하며 이십칠은 영적인 지혜와 통찰력을 통해 물질적인 복도 함께 불러오는 숫자입니다. 삼십오는 창의적인 자유와 표현을 통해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고 큰 수확을 거두는 기운을 나타냅니다. 행운 색상 황금색, 빨간색. 음양오행 분석 닭띠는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황금색은 금의 기운을 강화하여 재물운을 증폭시키고 빨간색은 불의 기운으로 불이 금을 극하며 닭띠의 결단력을 높여 행운을 잡는 데 도움을 줍니다. 최적 구매 시간 오전 육 시 팔 시, 오후 육 시 팔 시. 음양오행 분석 오전 여섯 시 팔 시 묘시는 나무의 기운이 강해 닭띠에게 활력을 더하고 오후 여섯 시 팔 시 유시는 금의 기운이 가장 강해 닭띠에게 가장 강력한 행운의 기운을 부여합니다.
대운신녀의 조언 계획을 세우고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개띠 천구백오십팔, 천구백칠십, 천구백팔십이, 천구백구십사, 이천육 년생. 충실하고 정직한 개띠 여러분. 진실한 마음이 행운을 부를 거예요. 행운 번호 육, 십오, 이십이, 이십구, 삼십육. 명리학적 분석 육은 개띠의 충실함과 책임감, 그리고 가족으로부터 오는 안정적인 재물운을 나타냅니다. 십오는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와 봉사를 통해 큰 복을 불러오는 기운이 강합니다. 이십이는 강력한 성취와 목표 달성을 의미하는 마스터 넘버로 개띠의 꾸준함을 통해 큰 복을 부릅니다. 이십구는 뛰어난 직관력과 영적인 통찰력을 통해 예상치 못한 재물을 얻는 행운의 숫자입니다. 삼십육은 보호와 양육의 에너지를 통해 주변의 신뢰를 얻고 명예와 재물을 동시에 얻는 기운을 나타냅니다. 행운 색상 갈색, 흰색. 음양오행 분석 개띠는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갈색은 흙의 기운을 강화하여 안정적인 재물운을 가져다주고 흰색은 금의 기운으로 흙이 금을 생하여 풍요로운 결실을 맺는 데 도움을 줍니다. 최적 구매 시간 오전 칠 시 구 시, 오후 사 시 육 시. 음양오행 분석 오전 일곱 시 구 시 진시는 흙의 기운이 강하며 오후 네 시 육 시 신시는 금의 기운이 흙을 생하여 재물운을 증대시키는 데 유리한 시간입니다. 대운신녀의 조언 정직한 마음으로 번호를 선택하세요. 돼지띠 천구백오십구, 천구백칠십일, 천구백팔십삼, 천구백구십오 년생. 관대하고 복이 많은 돼지띠 여러분. 풍요로운 기운이 가득한 시기예요. 행운 번호 일, 십이, 이십삼, 삼십일, 사십. 명리학적 분석 일은 돼지띠의 새로운 시작과 강력한 리더십을 나타내요. 십이는 완성과 영적 성장을 의미합니다. 이십삼은 다양성과 자유로운 표현을 담고 있어요. 삼십일은 창의적 소통과 기쁨을 상징합니다. 사십은 실용적 노력과 성취를 나타내고요. 행운 색상 분홍색, 금색. 음양오행 분석 돼지띠는 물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홍색은 불의 기운으로 물의 기운을 조화롭게 이끌어내고 금색은 금의 기운으로 금이 물을 생하여 돼지띠의 재물운을 풍요롭게 합니다. 최적 구매 시간 오전 십일 시 오후 일 시, 오후 칠 시 구 시. 음양오행 분석 오전 십일 시 오후 일 시 오 시는 불의 기운이 강해 돼지띠의 활력을 더하며 오후 일곱 시 구 시 술시는 흙의 기운이 물을 극하여 돼지띠에게 안정적인 재물 기반을 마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운신녀의 조언 풍요로운 마음가짐으로 구매하세요. 로또는 단순한 숫자 게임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꿈과 희망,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함께 만들어내는 기적이에요. 번호를 선택할 때는 첫째, 마음을 차분히 하고, 둘째, 감사한 마음을 갖고, 셋째, 긍정적인 상상을 하며, 넷째, 자신을 믿는 마음으로 선택해 보세요. 오늘 천백칠십팔 회차를 위한 띠별 맞춤 행운 번호를 모두 알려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로또의 진짜 의미는 당첨금이 아니라 꿈을 꾸는 그 순간의 설렘과 희망입니다. 매주 이 작은 희망이 우리의 일상을 더욱 밝게 만들어주죠. 혹시 오늘 대운신녀의 지혜로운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정확하고 유용한 정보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창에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주세요. 로또 당첨이든 건강이든 가족의 행복이든 취업이든 어떤 소원이든 좋아요. 댓글로 남겨주신 모든 소원에 대운신녀가 정성스럽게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여러분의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할게요. 이번 주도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함께하기를 대운신녀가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주에도 더욱 깊은 지혜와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대운신녀의 기운을 받아 이번 주 여러분의 꿈이 현실이 되는 찬란한 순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이 작은 희망의 씨앗이 여러분의 삶에 풍요로운 결실로 피어나 여러분의 모든 날이 행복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